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악입니다. 오늘 지금은 어, 뭐 게임 같은 건 아니고 일단 시청자분이 손석주라는 분이 고스트 시그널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 어떻게 해요? 링크 보내주세요 라고 이렇게 답장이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음, 여지 플레이스토어에서 찾아봤는데 스토어가 감쪽같이 없어졌더라고요. 고스트 워도 있고 고스트 헌터도 있고 곰십 방금 전에 있던 곰십애도 있고 지파이더도 있고, 근데 지파이더는 뭐지? 음, 그리고 이러, 여지 신바타도 있고 소울파이터츠도 있고 금수강림도 있는데 고스트 시그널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에 들어가서 음, 고스트 시그널 어, 이런데 잘 보면 아, 여기 있었네요. 고스트 시그널 지역할이 그 후. 잠시만요. 갑자기 막 복잡해졌어요. 음, 제가 방금 전에 고스트 이렇게 찾아보니까 또 없는데, 어, 지역할이 그 후 이렇게 쳐도 없네요. 그러면 인터넷으로 그냥 이렇게 구, 구글에다가 고스트 시그널 치고 어라? 뭐 해서 고스트 시그널 지역할이 그 후 구글 여지 들어가면 이렇게, 이렇게 나오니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공식 카페도 있고요. 뭐 자, 송서준님, 그러면 구글에서 고스트 시그널 그거 치시면 첫 번째로 나오는 그 구글 그게 있거든요. 아니, 그 스토어 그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터치하시면 될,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오늘도 은혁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람 설정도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다음에 또 보도록 하죠. 안녕.